그 주로 이제 학생운동을 중심으로 한 그런 운동권이 있었는데요. 그 운동권이 표면상으로는 이제 민주화운동을 한 걸로 돼 있지만은, 어, 실제 이제 어떤 막스주의나 혹은 주사파를 받아들이고 그걸로 무장해서 어떤 이제 좌파 운동을 했다, 좌익 운동을 했다, 이제 이런 게 그 물론 뭐 저 같은 경우 참여했기 때문에 그런 사실을 잘 알고 있는데, 과연 그런 이제 좌파 이념을 받아들이게 되는 과정이나 혹은 이후에 그 좌파 운동, 좌파 이념을 가지고 어떤 인식을 갖고 어, 어떻게 어, 활동을 했는지, 그리고 이제 또 어떻게 쇠퇴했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어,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 이런 좌파 뭐 엠엘주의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속성상 반드시 어딘가로 이렇게 전파하려는 그런 본능을 갖게 돼 있습니다. 그 뭐 종교하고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어 뭔가 그걸 엠엘주의자가 되면 이게 뭔가 이 구원의, 이 구원의 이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반드시 누군가에게 전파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전파 본능이라는 것을 갖고 생각을 해보면, 한국 사회라고 하는 거는 늘 뭐 이런 좌파 이념이라는 거는 끊긴 적은 없었다고 보는데, 팔십 년대 운동의 특징이 뭔가 하는 거죠. 그 이전하고. 그건 이제 두 가지 측면인데요. 하나는 그 흔히 자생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생적 좌파. 그럼 도대체 뭐가 자생적이라는 거냐 하는 건데, 그거는 그 제가 여기 좌익 이념 두 개의 진원지라는 걸 써놨는데, 하나는 북한이죠. 북한. 북한은 늘 이 남한에 뭔가 이걸 좌익 이념을 전파하려고 어, 한시도 쉬지 않고 노력을 해왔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또 한국 내에는 한국 전쟁의 결과물로서 사실 그 전부터 원래 좌파가 있었잖아요. 그 일제 때. 그 사람들이 한국 전쟁 때 월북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미수복 지역에 남게 된 거죠. 어, 미아처럼. 그러나 그냥 미아지만 이 사람들은 끊임없이 또 이걸 전파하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이 두 개의 진원지로부터의 관계에서 팔십 년대의 좌익운동은 직접적인 뭔가 뭐 이렇게 그 사람들에 의해서 조직이 되고 이러지 않고 않는 약간 간접적인 영향만 받아서 이 좌파가 됐다는 측면에서 자생적인 말을, 말을 쓰는 겁니다. 그건 이따가 조금 더 설명을 제가 드리겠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대중화됐다는 겁니다. 대중화.
그러니까 팔십 년대 이제 학생운동은 흔히 이제 그 이념 서클이라는 게 주로 지하 이념 서클이 주도를 했는데, 심지어, 어, 주로 뭐 서울대 같은 경우에 인문사회과학 계열의 어떤 데는 과 내에, 그러니까 그냥 제가 이제 정치학과인데요. 정치학과 같으면은 과학회라는 게 있었습니다. 과학회. 과학회라는 건 뭐냐면은 그 정치학과에 속한 학생들은 다 그냥 가입돼 있는, 자동으로 가입되는 겁니다. 그 과학회에서조차 엠엘주의 학습을 할 정도로, 물론 거기에 뭐 당연히 반발하는 사람, 뭐 관심 없는 사람들이 있어서 참여도 안 하고 했겠지만은, 어쨌든 마치 과 전체 성원들이 그런 공부를 해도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대중화란 말을 씁니다. 하여튼 그 두 가지 차이점에 있어서, 어, 팔십 년대 좌파운동의 특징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 제가 이제 두 개의 진원지에 대해서는 이미 얘기를 드렸는데, 어, 그러면은 북한 같은 경우에 이 남한 내에 뭔가 이런 그 좌파 이념을 이렇게 전파하려고 했던 그런 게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통혁당 사건입니다. 통혁당. 이거는 그냥 단순히 이런 뭐 흔히 우리가 간첩이라고 얘기하는 어떤 정보 수집을 하고 하는 첩보원, 그걸 넘어서서 남한 내에 뭔가 혁명 세력을 조직한다, 구축한다, 뭐 이런 단계까지 갔었죠. 그래서 통혁당 같은 경우에 음, 뭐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이제 김종태라는 사람이 주도를 하게 되는데, 어, 우연히도 그 사람 조카인 김질락이라는 사람이 서울대 상대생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을 고리로 해서 서울대에 이걸 전파할 수 있었죠. 그래서 당시 이제 그 서울대 상대의 여러 사람들이 이 통혁당에 어, 그 가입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정말 학생운동까지 북한의 어떤 그런 게 이제 그 조직이 미치게 되는 이런 결과를 맺게 되는데, 이게 대표적인 사건이고, 그러나 역시 통혁당 같은 경우에 직접 북에서 조직을 해서 만들어진 거라는 점에서 이제 그전하고 이 팔십 년대하고는 좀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뭐 일, 이 차 인혁당 사건이 있습니다. 그거는 어 뭐 무죄 판결을 받고 해서 북하고는 아무 관계도 없는 것처럼 돼 있지만 거기에 관여했던 사람들의 이제 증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이 와서 직접 조직하진 않았지만은 과거 여기 남아있던, 저는 이제 구좌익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제 그분들이 상당히 주도를 하게 됐고, 어쨌든 북하고 연계를 맺으려는 이런 시도들이 후에 확인되죠. 그리고 끝으로 이제 아마 남민전 사건이 제가 보기에는 이제 구좌익, 즉 칠십, 원래 여기 일제 때부터 존재했던 그런 어떤 좌익들에 의해서 조직된 사건의 거의 이제 끝물이 아니었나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근데 다만 특징적으로 남민전은 칠십 년대 학생운동 일부가 참여를 하게 됩니다. 여기에. 예, 뭐 하여튼 그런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예, 예. 그래서 이, 여하튼 그런 두 개의 진원지에 의한 여러 가지 시도들이 칠십 년대 발견이 되, 되, 된다는 거. 그러나 칠십 년대를 끝으로 사실 이제 어느 정도 이 구좌익들도 좀 많이 고, 노령화가 되고 이러면서 영향을 미치기가 좀 어렵게 되는 이런 상황이 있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럼 팔십 년대 엠엘주의 도입의 배경에 대해서는 그 결정적인 게 저는 팔십 년 민주화의 봄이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짧은 기간이긴 했는데 그 십일육 사건이 나고 나자 통제체제가 조금 느슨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어 뭔가 그 막스나 레닌의 이런 저작들이랄까요? 이런 게 한국어로 번역돼 있는 이런 게 뭐 대학가에 급속히 퍼지고, 근데 이, 이런 대목에서 좀 알 수 있는 게 엠엘주의라는 거는 굉장히 강, 강한 억압 속에서는 좀 이렇게 잠복해 있습니다. 그러다가 조그만한 틈이 생겼을 때, 그때는 뭐 아주 급속하게 이렇게 그 기회를 틈타서 좀 전파하려고 하는 그런 속성을 갖게 되는데, 어, 그, 이 당시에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고, 또 한편 이제 팔십 년대 운동이 좌절되면서, 좌절, 그 민, 광주의 어떤 민주화 운동으로 좌절되면서 뭔가 좀 칠십 년대 운동과는 좀 다른 어떤 것이 있을까 하는 모색이 이루어지면서 엠엘주의로 귀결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 또 그건 특히 이제 팔십 년대에 흔히 그 베이비붐 세대라고 하는 사람들이 대학 정원이 늘어나면서 대거 또 이 대학에 많이 들어오게 되면서 그 사람들이 엠엘주의를 받아들이면서 특히 이제 그 대중화의 그 흐름을 갖게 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초기 엠엘주의는 뭐 어느 정도 그 초기 팔십 년대 초기 학생운동은 어 그렇게 처음부터 뭐 엠엘주의다 이런 건 아니었어요. 뭐 종속이론이라든지 뭐 흔히 뭐 유, 그런 사회민주주의라든지 이런 모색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 어 소련 중심의 이런 엠엘주의로 전부 그 귀결이 됐고, 그러면서 어 그런 류의 어떤 그 전략 전술을 한국에 적용하는 소련 모델을 갖고 하게 되, 되는데요. 그게 대체로 팔십 년대 이제 중반에 들어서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그런 와중에 여기 한국에서 이제 주사파라는 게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내용은 제가 뭐 자세히 여기다가 적어놨는데, 주사파는 비교적 이제 그 언제 누구에 의해서 어떻게 전파됐다 하는 게 이제 좀 밝혀져 있죠. 그 서울법대 파리학번 김영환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주사파가 <clears throat> 이제 처음에 아주 자, 조그맣게 시작하지만은 결국 어떻게 보면 운동권의 주류가 되는 이런 짧은 시간 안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사람들이 대체로 좀 궁금해하는 게 어떻게 그 다른 거, 뭐 엠엘주의라는 건 뭐 전 세계적으로 좌파가 없는 나라가 없고 그렇잖아요. 그런, 그러니까 뭐 그거는 정부에서 정권에서 늘 이걸 막으려고 했지만은 뭐 전파될 수도 있다 치지만, 어떻게 그 주사파적인 주사파가 그것도 주요 대학에서 지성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걸 받아들였을까 굉장히 궁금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좀 설명을 해놨는데, 제일 크, 컸던 거는 저거 저는 엠엘주의를 받아들였다는 그 자체였던 것 같아요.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 할 텐데, 엠엘주의를 받아들이면서 그게 그냥 학술적인 차원이 아니라 혁명, 그걸 무기로 해서 혁명을, 혁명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도대체 북한이란 존재는 뭔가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혁명을 한다 그랬을 때 북한은 과연 저기 어떤 도움을 북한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지, 어떤 존재, 과연 그럼 그냥 옆으로 치워놔도 되는 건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런 면에서 아, 북한하고 손을 잡고 어차피 북한도 사회주의 국가 아니냐, 이런 저, 지점에서 그 뭔가 고민이 시작됐던 거고요. 그러면서 어, 도대체 우리가 한국에서 사회주의 혁명을 한다 그러면은 북한하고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되느냐, 이런 차원에서 이 주사, 주, 북한에 대한 관심이 일단 시작됐고, 그건 주체사상으로 이어졌다고 보여지고요. 근데 이제 주체사상이라는 게 워낙 또 민족주의적인 요소가 강하기 때문에 뭐 당시 이제 그 팔십 년대 초반 학번들이 또 민족주의가 워낙 뭐 그런 환경에서 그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박정희 정권 하에서 굉장히 좀 받아들이기 쉬웠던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하튼 그렇게 해서 어 이 엠엘주의를 받아들인 쪽과는 또 다른 흐름으로서 주사파 세력이 형성이 됐고, 뭔가 이 그 두 세력은 좀 경쟁 관계 비슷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뭐 한국 사회에 대한 혁명 전략이 다르고, 그러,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이제 자기 세력을 좀 키우려고 하는 이런 게 됐고, 그런 게 이제 결정적으로, 어, 주사파가 좀 우위에 섰던 거는 팔십칠 년 유월 항쟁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어, 피디, 흔히 피디그룹이라고 부르죠. 민중민주주의, 예, 그룹. 그쪽은 그 제헌회라고 하는 이런 구호를 내걸고 당장 지금 혁명을 하자, 뭐 그런 뜻입니다. 사실 그걸 들이 아마 제헌회라는 뜻을 무슨 뜻인지 잘 몰랐을 거예요, 대부분은. 그러니까 개헌이 아니라 뭐 제헌을 하자 이런 건데, 그건 한마디로 혁명하고 나서 다시, 어, 뭔가 새로운 헌법을 제정할 이제 새로운 주체들을 형성하자 이런 건데, 여하튼 뭐 사람들이 알아듣냐 못 알아듣냐 이런 걸 떠나서 그런 구호를 제기했고, 그러다 보니까, 어, 당시 이제 팔십칠 년에는 갑자기 시위하, 시위를 안 하던 이런 학생들까지 대거 다 참여를 하게 되면서 그야말로 갑자기 운동, 이 학생운동이 대중화됐던 거거든요. 그런 흐름 속에서 제헌회라는 거는 뭐 사람들이 잘 못 알아, 못 알아들으니까요. 에, 일단은 주도권을 잃게 됐고, 어, 엔엘은 원래 뭐 반민주주의를 얘기한다거나 혹은 뭐 친북 이런 성향이 있어서 그 자체로는 좀 대중성이 없, 없죠, 어떻게 보면. 그러나 당시에, 음, 한민전이라는 북한 방송에서 야당하고 연대해서 직선제 개헌 운동을 하라는 식의 지침이 나옵니다. 사실 이런 게 운동권 당시 입장에서는 좀 생각해내기 어려운 전술이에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약간 프로, 프로의 냄새가 나죠, 사실. 프로. 그러니까 아마추어들은 뭐 그렇게, 아, 어떻게 야당하고 손을 잡냐 이러는 이게 운동권 수준이 당시 좀 그랬어요. 근데 획기적, 어떻게 보면 좀 굉장히 참신하고 획기적인 <laughs> 발상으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당시에 엔엘 전, 전부는 아니지만 여하튼 상당수가 그런 직선제 개헌과 야당하고 손잡는, 그러면서 뭐 여러분 잘 알다시피 전대협이라는 것이 만들어지고 그걸 주도로 해서 대중운동을 잡, 이제 영, 그 주도권을 쥐게 되면서 주사파가, 어, 운동권의 주류로 성장하게 됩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마지막 좀 결론적인 얘기만 좀 드리, 드리겠습니다.
그 <clears throat> 이제 결국 이런 과정에서 피디는, 피디그룹이라는 거는 모델로 삼았던 소련 동구가 무너지면서 사실 뭐 쇠퇴할 수밖에 없었고요. 혁명운동이라는 거는 뭔가 이 미래 지향, 어떤 뭔가 비전이 있어야 되는데 모델이 되는 나라가 뭐 무너졌으니 뭐 더 이상 유지되기 어렵죠. 다만 이제 엔엘도 어느 정도 그런 데서 타격을 받긴 받았지만은 어쨌든 북한은 계속 살아남아 있으니까. 그러나 결국 그 경우에도 이제 구십 년대 중반에 북한의 식량난이라든지 혹은 이제 북한의 폭압체제 이런 게 널리 알려지면서 사실 엔엘 쪽도 상당 부분이 이탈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그 내에서 제일 주도를 했던 그런 뭐 민협당이라는 그룹도 이 일부가 운동을 포기하게 되고, 저도 뭐 그 중에 하나였는데, 여하튼 그러면서 사실, 어, 주사파도 쇠퇴하게 되고, 큰 틀에서 보면 결국에는 운동권이라는 거 그렇게 하면서 이제 소멸돼, 소멸되는 과정을 겪었다고 봅니다. 특히 운동이랑 어차피 혁명을 하겠다는 건데, 지금 혁명하겠다는 그런 사람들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물론 뭐, 아, 여전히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을 수는 있는데, 조직화돼 있는 세력으로서는 거의 이제 소멸했다고 보여져요. 그러나 아시다시피 이제 이 사람들은 대체로 이제 그래서 그 이후에 정치권으로 진출한다든지 이러면서 이제 새로운 모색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어, 그 뭔가 자기 성찰이라든지 이런 거 없이 대체로 이 뭔가 좀, 어, 생존적인 차원에서 정치권으로 진출한 이런 현상들이 벌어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여전히 그 과거 생각은 그대로 갖게 되는, 그러면서 재밌는 게 이제 그런 혁명주의는 빠져 있지만 본래 그들이 자기들이 생각했던 어떤 계급주의라든지 혹은 엔엘 쪽은 뭐 반미주의라든지 혹은 북한에 대해서 무조건 뭔가 좀 관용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하면서 이른바 오팔육의 정, 그 오팔육 정치권의 어떤 인식들을 형성한 거 아닌가. 그리고 계속 그게 정치적으로 나름 이익이 되잖아요, 사실. 그게. 굳이 뭐 생각을 바꿨다고 할 필요도 없고 뭔가 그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필요도 없고, 여하튼 그러면서 쭉 여기까지 이어진 게 아닌가. 뭐 저는 이제 시간이 지나서 여기까지 하고.